자, 이 시간 초청 공연이 있는데 여러분이 크게 소리를 질러줘야지. 이분은 워낙 잘하시는 분이라 여러분들이 적게 소리를 지르면 나오질 않아요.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은 각설아 나와라 하면서 박수를 쳐야 되는데, 만약에 목소리가 작다든지 박수가 적으면 이 각설이는 고급 각설이라 나오지를 않을 겁니다. 여러분 크게 부르실 수 있죠? 자, 각설아 나와라 시작!
아이고 힘드네. 여기까지 오기 너무 힘들어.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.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죽을 때 빈손으로 가더라. 왔다가 팔자가 좋다. 호랑이 같은 그 집에 흰쌀밥 말아먹고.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부디 건강들 하시고 웃으면서 살아갑시다.
돈키호테. 아이고 사주장 오늘 성공했네. 아, 그래도 공연이 안 된다. 막 다 나온다. 아니, 형부, 오늘 깡 언니 임신시키셔. 여기는 그래도 산삼이 나고 송이버섯이 나오는데 여기는 수맥이 흘러도 하수구다, 하수구. 서울로 따지면은 여기는 강남이고 여기는 가리봉동, 봉천동. 내가 봉천동 사동에서 거지 생활을 2년 했어. 언니는 왜 이렇게 섹시해? 내가 지금 생리 중이라서 가슴이 찡하고 아랫배가 이렇게 땡기고 그러네. 이걸 좀 이해하게. 젖꼭지가 땡기고 막 그러네. 좀 이해하게. 있다. 좀 이따가 보내줄게. 아. 베이비 중전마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데나 아무거나 막 좀 뺏겨줄. 아이고, 우리 아들 이쁘네. 그래서 아이고, 이 뭐냐, 이거 단추를 뺏겨야지. 그걸 자꾸 뺏는데.
아이고, 오빠야, 내가 이거 잘 뺏긴다. 걱정하지 말고.
아유, 저 밖에 나가면 미친년들이 엄청나. 나는 빨리 이거 하고 저 못 팔러 가야 돼. 똥은 똥끼리 붙어 다니고, 오줌은 오줌끼리 붙어 다니고, 개 눈에는 똥만 보이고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만 보인다 그랬어. 그래서 인물이 인물을 알아볼게요. 쌀이 많이 백시라니 보이는 중국 쌀이 쌕쌕이 오만한 딸기 돼지는 딸 아니 마생은 공사 하시는 공사 40신 공사 백만신 철가수 공사 부가나리 공부한 놈 실세 부장한 놈 꽁세. 자, 수고 수고. 내가 이거 무당 신이 왔어. 지금 접신이 왔어. 지금 외우기 시작하면 3시간을 외워야 돼. 접신을 빨리 쫓아야 돼. 빨리. 빨리 접신을 쫓아야 돼. 물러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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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가라. 동방신기, 신방신기, 안방신기, 조방신기. 물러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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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가라. 여기에서 웃지도 않고 박수도 안 치는 년들이 있으면은 당신 똥으로 다스리겠다. 내 시들은 알겠는가? 예. 박명황예 양지비여 이도 공예구난다. 공산대 역시리는 나만 못 가도 살건데 띠리리 띠리리 띠리. 아, 띠리리로 뭐 땡차 땡차. 박수 쳐, 박수. 너도 나도 너도 아마.